십 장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십 장을 펴 놓으시고요. 제목은 내가 구원하고 내가 모으겠다. 제목 잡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각 장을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데요. 제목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의 핵심을 잡아야 되고, 또 제가 성경을 읽을 때 받은 은혜의 말씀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목회자들이 설교 제목을 잡을 때는 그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핵심을 붙잡고 제목을 다는 목회자도 있고요. 오늘 저는 스가랴 십 장을 공부하면서 이 부분에 마음에 와 닿았기 때문에 내가 구원하고 내가 모으겠다. 그럼 여기서 내가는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이 구원하고 하나님이 모으겠다. 그렇게 제목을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자, 지난주에 배웠던 것을 한번 복습하면서 퀴즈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웃 나라들에 대한 심판이 예고되어졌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나왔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자, 이웃 나라들에 대해서 심판을 경고하시고 난 후에 곧바로 주신 메시지가 있었죠. 그게 무엇일까요? 그렇죠. 메시아가 왕으로 오실 것이다. 심판을 경고한 난 뒤에 메시아가 왕으로 오실 것이다. 그런데 이 왕은 어떤 왕이라고 했나요? 자, 구 절 말씀, 지난주에 구 장 구 절 말씀에 보면요, 그 왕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한번 한 목소리 읽어봅시다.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자, 이렇게 메시아가 어떤 왕이심을, 공의로운 왕이심을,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심을, 나귀를 타시는 왕이심을, 전쟁을 패하시는 왕이심을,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주시는 왕으로 그렇게 스가랴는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새 언약에 대해서 말씀했는데요. 옛 언약은 무엇이며 제가 새 언약은 무엇이다라고 설명을 했죠. 옛 언약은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시내산에서 짐승의 피로 세운 언약. 그러면 새 언약은 무엇이라고 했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세운 그 언약을 제가 새 언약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항상 하듯이 십 장을 구분하면 일 절에서 삼 절 상반절까지는 우상들과 거짓 목자, 자, 이들을 심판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삼 절 하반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는 하나님은 남유다를 구원하시겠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 또 하나 나옵니다. 북이스라엘도 구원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까지는 지금 이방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전부 다 모으겠다. 그들을 내가 구원하고 내가 모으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스가랴 구 장 십 장 말씀을 관찰해 보면요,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이 뭐냐면요, 십 장을 딱 시작하면서 스가랴는 자연을 움직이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자연을 누가 움직이시느냐? 하나님이 움직이신다. 그 하나님께 기도해라. 누구에게? 이 메시지를 듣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그러면 이 말씀을 오늘 우리들에게 적용하면 지금도 하나님은 무엇을 움직이고 계신다? 자연을 움직이고 계신다. 그럼 우리는 누구께 기도해야 됩니까? 자연을 움직이시는 자연에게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연을 숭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연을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죠. 자, 십 장 일 절 말씀 보세요. 함께 봅시다. 십 장 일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뭐를 구하라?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자, 비를 구하라. 그러면 무리에게 뭐가 내린다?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여러분, 팔레스틴은요, 십일월 달, 요때가 이른 비가 내리는 때예요. 그리고 삼월 달과 사월 달에 늦은 비가 와요.
자, 이때 늦은 비가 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가을에 비가 안 오면 어떻게 되죠? 추수한 것이 뭐랄까요? 열매를 맺지 못하잖아요. 풍성하게 곡식이 맺히기 위해서는 비가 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 봄비와 늦은 비, 이 비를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께 뭐 해라? 은혜를 구해라. 비를 구해라. 지금 여러분에게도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뭐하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아니하면 늦은 비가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우리 교회는 청년들이 많을까요? 어른들이 많을까요? 자, 어른들 중에서도 연세가 좀 많은 분들이 많을까요? 젊은 사람들이 많을까요? 조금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한국 교회의 현실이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요, 이 노년을 건강하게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요, 노년을 복되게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람은요, 죽을 때 잘 죽어야 돼요. 그죠? 죽을 때 하나님의 사람답게 죽어야 돼요. 죽을 때 편안해야 돼요. 죽을 때 은혜 충만한 얼굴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박순자 권사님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죽을 때 인상 쓰면서 돌아가지 마시고 스데반 형님의 얼굴처럼, 그지요? 천사같이 빛나게 그렇게 하나님께 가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 윤성주 목사에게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 여러분에게 무엇이 필요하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 모든 것의 시작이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내 모든 것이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내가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봄에 씨를 뿌려도 하나님이 늦은 비를 주지 아니하시면 소용없다. 늦은 비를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 그것을 뭐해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절과 삼 절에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 우상과 거짓 목자들, 이들을 벌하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절과 삼 절 보시기 바랍니다. 드라빔은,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자, 드라빔 이야기가 나왔죠. 여러분, 드라빔은 무엇이죠? 가정의 수호신이죠. 사람 모양으로 만든, 나무로 만든 가정의 수호신이에요. 드라빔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죠. 그렇죠. 라헬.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갈 때 라헬이 가정의 수호신, 라반의 수호신을 가지고 돌아오게 되죠. 그런 나쁜 습관들을 우리는 버려야 됩니다. 두 번째로 보면요, 복술자 나와요. 복술자는 뭐냐? 점치는 자들입니다. 점쟁이들입니다. 그죠? 그런가 하면 여기서 말하는 목자들 또는 숫염소들은 뭐냐면요, 이방의 지도자들, 악한 일을 일삼는 이방의 지도자들을 말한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이 절에서 또는 삼 절에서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단어가 뭐냐면요, 이 절 하반절에 있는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에게 목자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누가 목자였죠? 하나님이 그들의 목자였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자신들의 목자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뭘 당했다? 곤고를 당했다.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고 살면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해 주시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것인데, 세상이 좋다 보니까, 우상이 좋다 보니까 그거 섬기다가 뭡니까? 곤고를 당했다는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사는 우리의 목자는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곤고를 당하지 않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요, 곤고를 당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 밖으로 나가면 그때부터 곤고를 당하는 거예요. 뭐 잠시 잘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잠시 흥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다 곤고를 당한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삼 절 하반절에서 사 절까지를 보면요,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를 견고하게 하며 구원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유다 지파 구원. 삼 절 하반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여기 보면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사 절에 나와요. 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모퉁이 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여기서 모퉁이 돌, 말뚝이, 싸우는 활, 권세 잡은 자는 전부 누구를 상징하는 말씀이냐? 메시아를 상징하는 말씀들이다. 그럼 이 메시아가 오셔서 무슨 일을 행하시느냐? 그것이 기록된 곳이 오 절이에요. 이 메시아께서 오셔서 무슨 일을 행하시느냐? 싸울 때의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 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이 메시아가 오셔서 누구를 밟아버린다? 원수를 밟아버린다. 그들을 부끄럽게 만들어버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예수님이 원수를 밟았다면 우리도 원수를 밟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부끄럽게 만들었다면 우리도 그들을 부끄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세상에서 작은 자 같으나 결코 작은 자가 아닙니다. 여호와께 구하면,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셔서 여러분은 절대로 작은 자가 될 수가 없다. 왜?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능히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여러분, 언제나 우리에게는요, 믿음과 확신이 중요해요. 우리에게는 사실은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잖아요. 우리는 너무 큰 세상 앞에 힘을 못 쓰고 있잖아요. 여기에 딱 사로잡히면요, 속아요. 여기에 사로잡히면 우리는 정말로 패배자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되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내게 소낙비를 내려주시사 밭에 열매를 풍성케 하신다. 자, 이 믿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요, 언제나 사탄은 여러분에게요, 절망을 줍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소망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해요. 사탄은 문제와 사건과 환경을 통해서 언제나 우리 보고 절망해라, 낙심해라, 너에게는 소망이 없다, 이렇게 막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뭡니까? 우리는 소망의 하나님을 딱 쳐다봐야 돼요. 나는 소망이 있다. 나는 절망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낙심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축복이 될 것이다. 사건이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응답이 될 것이다. 이 환경 어렵지만 뚫고 지나갈 때 내게 복이 많다. 저는요, 이런 믿음도 있고 인간적으로 이런 깡다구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려운 가운데서도 소망 가운데 살아온 거예요. 지난번 우리가 캄보디아 선교 갔을 때요, 우리 김상섭 장로가 막 가이드를 열심히 하고 참 우리 단체 여행 간, 함께 단기 선교 간 사람을 잘 섬겼어요. 근데 마지막 날에 이제 뭐 회사에 문제 생겼다면서 뭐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통화하는데 들어보니까 그 모든 걱정거리가 다 해결되어서 좋은 환경이 만들어졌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또 우리 김상섭 장로가 만만하니까 너는 문제를 안 당하면 응답을 못 받아. 너는 문제를 만나야 그것이 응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 내가 사건을 두려워하지 마. 그걸 뚫고 갈 수 있는 믿음이 있고 그걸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과 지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문제도 허락하시는 거라고. 그걸 뚫고 지나면 다 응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강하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똑똑해 보여도요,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과 함께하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행하는가에 따라서 환경도 바뀌어버려요. 문제도 바뀌어버려요. 이 사실을 여러분이 꼭 아셔야 돼요. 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싸움은 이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이기느냐? 예수님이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이긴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남유다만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도 구원하실 것을 말씀했어요. 육 절과 칠 절 보세요. 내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내 버린 일이 없었음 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들으리라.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포도주를 마심같이 마음이 즐거울 것이요 그들의 자손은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에 즐거워하리라. 자, 퀴즈. 여기서 북이스라엘을 가리키는 단어들은 무엇입니까? 에브라임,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요셉 족속들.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 빨리 대답하면 여러분의 실력은 대단한 거예요. 요셉 족속, 에브라임, 이게 좀 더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섯 번째로 뭐하냐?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 돌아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 돌아온다. 제가 팔 절을 요약해 드릴게요. 팔 절은요, 하나님이 구속한 자들을 불러 모아 번성하게 하였다. 누가? 내가 구원하고 내가 모으리라. 하나님이 구속한 자를 불러 모아 번성하게 하셨다. 구 절, 먼 곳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 것이다. 십 절, 길르앗 땅과 레바논에 있는 자들도 내가 이끌어내겠다. 십일 절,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날 올 때면 물을 마르게 하겠다. 하나님이 돌아올 때 그들을 가로막는 여러 가지 어려운 장애물까지도 다 제거해 주시겠다. 자, 그러면서 십이 절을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그렇다면 이 십 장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오늘요 네 가지로 이걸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오늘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성도들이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라. 봄비를 주신 하나님께 늦은 비를 달라고 기도해라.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라. 낙심하지 말고 낙심할 시간이 있으면 기도해라. 불신앙할 시간이 있으면 기도해라. 하나님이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풍성하게 할 것이다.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조금만 더 하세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자연을 움직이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노력 의지로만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살아야 돼요. 자, 두 번째로요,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소망이시다 이 말이에요. 이걸 다시 한번 더 우리는 스가랴서를 통해서 기억해야 돼요. 원수를 밟은 분이 누구냐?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원수를 부끄럽게 할 분도 누구시냐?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렇다면 우리가 누구에게 인생을 걸어야 되느냐? 예수님께 인생을 걸어야 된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모퉁이 돌이요, 말뚝이시요, 싸우는 활이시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권세 잡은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퉁이 돌이시다. 예수님이 나의 말뚝이시다. 예수님이 나의 싸우는 활이시다. 예수님은 권세 잡은 자시다. 고로 나는 예수님에게 소망을 두고 내 인생을 걸겠다.
그런가 하면 꼭 명심하세요. 여러분을 회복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회복자이시다. 요셉 족속을 회복시키신 분, 그죠? 흩어있는 자들을 다시 다 불러 모으신 분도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구속받은 자들을 다 구원하시는 거예요. 흩어져 있는 자들을 다 모으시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중에 여러분의 가족이 지금 하나님을 떠난 가족이 있습니까? 마음은 아프지만 낙심하지 마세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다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은 북이스라엘도 구원하셨잖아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고 다시 불러 모으실 것이다. 그런 믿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런 믿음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잖아요. 하나님이 하신다 했잖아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내가 구원하고 내가 모으겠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구원하고 하나님이 모으셔야 돼요. 우리가요, 그 믿음 가지고 우리는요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견고히 서고, 뭡니까? 견고히 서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게요, 십이 절 끝절의 말씀이에요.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님의 이름으로 행하고, 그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흔들림 없이 주님 바라보자. 흔들림 없이 주님 의지하자. 견고히 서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확신하고 전하자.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구원하고 내가 모으겠다. 이 응답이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리고 믿고 확신하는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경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구원하고 내가 모으리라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회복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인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회복시킬 분은 오직 주님이신 것을 알고 주님께 매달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흔들림 없이 굳건히 서서 견고히 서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고 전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